나는 밥도 우유랑 먹어. 거짓말. 일어나서 우유 드링킹. 밥도 우유. 그래서 내가 키가 존나 큰 거야. 거짓말이야. 와, 너무 매운데? 왜 이렇게 매워? 아, 너무 매워 근데. 아, 매워. 우유 좀 먹어야겠다. 원래 매운 거 먹을 때 우유 먹으면 직방이잖아 형들. 우유 단짝 찾기 캠페인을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저는 오늘 우유 단짝을 매운 곱창으로 정했습니다. 제가 매운 곱창에 우유를 단짝을 정한 이유는 매운 곱창을 제가 너무 좋아하고 곱창이랑 우유랑 먹었을 때, 자, 매운 음식을 먹을 때 우유랑 먹으면 확실히 매운맛도 잡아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유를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우유를 너무 좋아해요. 매운 곱창 뭐 딴 거 다 필요 없어. 나는 이럴 때 뭐 먹냐? 우유로 먹어. 우유로 드링크 한 2잔, 3잔, 3잔, 4잔에서 드링크를 하기 때문에 우유 생산, 그 다음에 농가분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형님들 이 캠페인 참여하게 돼서 저는 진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너무 기분이 좋고, 처음에는 곱창이랑 우유랑 안 어울릴 것 같았어. 그냥 맛없을 것 같았어. 근데 우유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이렇게 잘 어울릴지 진짜 몰랐습니다.
고자란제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기가 막힌 조합을 탄생을 했네요.
우유는 서울우유. 우유에 밥 말아 먹으면 1000개요.
저는 우유 없으면 밥을 못 먹습니다.
샤워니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장난합니까 지금? 나는 밥도 우유랑 먹어. 거짓말. 일어나서 우유 드링킹, 밥도 우유. 그래서 내가 키가 존나 큰 거야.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옛날에 그리고 슬픈 썰이 있어. 옛날에 내가 키가 왜 안 큰 줄 아세요 형님들? 내가 옛날에는 진짜 우유를 먹고 싶어도 진짜 어머니 아버지가 맨날 멀리 살고 이래가지고 내 우유를 많이 못 먹었어.
항상샵 루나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 다음 163.
옛날에 우유만 먹었으면 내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키가 170, 180이 됐을 텐데 우유를 안 먹어가지고 내가 진짜 우유를 안 먹어가지고. 우유 뭐 서울우유, 뭐 남양우유, 뭐 초코우유 아무거나 드세요. 근데 우유를 형님들 많이 먹어야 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유 생산 농가분들한테 일단 도움이 되잖아.
항상샵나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성태야 규규다한테 배워 랩처럼 술술 나와야지 키키오.
그리고 이런 캠페인, 우유 단짝 캠페인이 진짜 좋은 캠페인이에요 형님들. 나중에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취지에서 하니까 많은 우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옛날에 딱 말했지. 지금 키 안 크는 애들 우유 딱 먹어봐. 존나 키 존나 커. 아, 매워. <laughs> 목 상태도 안 좋은데. 형님들 매울 때 뭐야? 신전 떡볶이 막 엽떡 이런 거 먹잖아. 그때 뭐 먹어?
제제야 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쿨피스를 먹었어.
곱창 나도 먹고 싶다 요.
지금은 뭐야? 우유를 먹고 지금 진화를 한단 말이야. 뭔지 알지 형들? 어? 불 진압을 해야 돼. 불 진압.
굴피스 싹 다 쳐내. 언제?
우유는 건강에도 좋아.
그래.
그래서 난 서울우유 사러 왔다 형 말 듣고.
그렇지, 그렇지. 정확히 판단했어.
그래도 해시기 팬이고 쌍욕하려다 해줘서 고맙다.
우유는 일단 칼슘, 비타민, 칼슘, 그 뭐냐, CH인가, CH, C, CA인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태형님 말대로 우유 많이 드세요. 전 그래서 쿨피스 사러 갑니다.
야, 이 새끼야. 아, 매워. 아, 밥 모자란데. 팀장님, 밥 좀 더 주세요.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우유를 더 먹겠다. 우유 더 있습니까, 형님? 우유를 더 먹, 우유. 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응 그래도 실패.
밥보다 우유가 더 몸에 좋아. 나는 딱 말할게. 캠페인이고 좋은 일이니까 오늘 우유랑 같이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 곱창이랑 우유, 우유랑 밥. 난 밥에다 라이스 지금 비벼 먹는 거 봤지 형들. 거짓말이 아니라 우유는 진짜 워낙 잘 어울리는 음식들이 많고 몸에도 좋잖아. 뭔지 알지 형들. 다들 오늘 곱창에 우유 한 잔 추천합니다. 그리고 우유는 뭐야? 변비도 뚫어줘. 변비도. 뭐 말인지 알아? 바깥에 창문을 보면서 커피보다는 물보다는 우유 한 잔 들이키면서 약간 좀 건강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 창문에 햇살을 받으면서 지나가는 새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소나무 향기를 맡으면서 우유 한 잔, 세상에 모두 다 가진 기분일 거야. 아시겠죠? 먹어.
그만 떨고 얼른 처먹고 배그해라. 우유 스폰 받았냐? 형 미안해. 잠시 음소거 좀 할게. 유.
자, 초코 싫어, 사이다 싫어 싫어, 새하얀 우유 oh yeah. 색깔 좋고 영양도 좋고 깔끔한 내 입맛엔 우유가 딱이야. 단백질 칼슘도 비타민 가득, 건강한 내 입맛엔 우유가 딱이야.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에서 제일 좋아. 모두들 우유 많이 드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행복하길 바랄게요. 형님들 사랑해요.